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평균이 사고 표준 편차가 삼인 분포를 따르고 있을 때 요 확률값들의 합을 구하라 라는 겁니다. 자, 정규분포의 확률은 무조건 표준화부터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요 부분을 표준화를 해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요 부분 표준화하면 P에 이쪽은 그냥 G로 바꿔주고요. N에서 평균을 뺀 다음에 표준 편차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지? 음. 그러면 봐. 우리가 얘를 일부터 칠까지를 넣었을 때 요 값들이 얼마가 되느냐를 보면 일은 마이너스 일 되죠? 그 다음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영, 그 다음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삼분의 이, 그 다음 일 요렇게 일곱 개의 값을 갖게 된다 이거야. 자, 그럼 우리가 표준 정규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 그래프를 대충 이렇게 그려보자 이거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얘는 여기가 정확하게 영이 되는 거고요. 그죠? 좌우가 대칭이면서 우리가 마이너스 일과 요렇게 삼 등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얘도 똑같이 요렇게 한번 삼 등분을 해볼까요? 요렇게 해서 여기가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삼분의 이, 그 다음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봐. 좌우가 확률이 똑같기 때문에 처음에 들어가면 결국은 P의 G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뭐라고 놓을까요? 요걸 확률 값들을 이렇게 한번 놔보자. 여기 요, 요 부분의 확률 값 있지? 요거를 우리가 피 원. 그 다음에 요 부분의 확률 값을, 아, 색깔을 다르게 해볼까요? 예. 우리가 여기가 피 원이면 당연히 요쪽도 피 원이 되는 거야. 맞아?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우리가 피 투라고 한다면 요쪽도 얼마가 되는 거야? 요쪽도 피 투가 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우리가 피 쓰리라고 한다면 요 부분도 똑같이 얼마? 피 쓰리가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그지? 요 부분을 우리가 피 포라고 한다면 요 부분도 우리가 피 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무식하게 한번 나타내보자 이거야. 무식하게 나타내면 잘 봐. 여기서 n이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피 원이 더해집니다. 맞죠? 그 다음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피 원에다가, 아, 우리 이렇게 쓰지 말자. 알아보기 쉽게. 피 원에다가 피 원이 한 번 더 더해지고 그 다음에 피 투가 더해지는 거지. 그지? 그 다음은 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피 원, 피 투, 피 쓰리 이런 식이 되는 거야. 그 다음은 당연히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포 이렇게 더해지겠지. 그 다음은 이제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다시 한번 피 원, 피 투, 피 쓰리가 더해지면 피 포가 더해지고 피 포가 한 번 더 더해지는 거 보여요? 이렇게 됩니다. 맞죠?
그 다음 건 뭐야? 다시 어, 피 원, 피 투, 피 쓰리, 그 다음 피 포, 피 포에 피 쓰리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마지막으로 요거까지 더해지는 거니까 피 원이 한 번 더 더해지고 그 다음에 피 투 더해지고 피 쓰리 더해지고 피 포 더해지고 피 포가 더해지고 피 쓰리가 더해지고 피 투가 더해진다 이거지. 그지? 음. 그러면 놀랍게도 얘네들이 정확하게 일곱 번씩 등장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야. 맞아? 따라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아는 건 일곱 배 피 원, 피 투, 그 다음에 피 쓰리, 피 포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이놈이 뭐냐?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포는 당연히 영 점 오이기 때문에 얘가 이분의 칠이고 A가 이분의 칠 된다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는 거지. 됐네. 그지? 예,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라온 십 에이는 십 곱하기 이분의 칠이니까 얘는 삼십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